여러분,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명절은 우리 인생의 본질, 나와 관련된 주변의 여러 가지 것들의 본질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인 것 같아요. 예전에 어, 제 아들이 아주 어린 아기였을 때 어, 저의 할아버지께 인사를 드리러 간 적이 있습니다. 어, 여든이 넘으신 증조 할아버지와 몇 살 안 되는 이 아기 증손자를 한 자리에서 이렇게 보니까요, 기쁨도 있었지만 아, 이게 인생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아, 사람은 이 모습에서 저 모습으로 변해가는구나. 명절은 마음을 이렇게 푹 놓고 지내기 쉬운 시간이지만 여러분, 주님께서 허락하실 때마다 인생의 본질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십 장을 생각해 볼 텐데 선지서에서 자주 나오는 내용입니다. 우상의 본질에 대한 말씀이에요. 하나님보다 은근히 더 의지하고 두려워하는 모든 것이 우상인데 이 우상의 본질이 무엇이냐, 몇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삼 절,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팔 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자, 우상이 크고 무서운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 본질은 나무라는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도 보십시오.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한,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우상, 사람들이 만든 거라는 거예요. 나무로, 은과 금으로 사람이 만들어 놓고 자기가 만든 것 앞에서 절하고 복 달라는 겁니다. 이건 마치 어릴 때 우리 뭐 만화 영화에서 본 기억 있잖아요. 큰 무거운 이 무서운 큰 신상에서 막 무서운 소리가, 목소리가 나오는데 알고 보니까 뒤에 녹음을 해놓은 것이죠. 이 코미디죠, 코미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코미디 같아요. 우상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질을 다 알게 되고 본질을 붙들면 길이 보입니다. 특히 상황이 힘들고 위기일수록 본질을 파악해야 돼요.
사사기 육 장에 보시면 기드온이 작은 믿음을 발휘해서 이 아버지 요아스가 숭배하던 바알 우상과 아세라 우상, 우상을 찍어버립니다. 이 사실을 알고 그 동네 사람들이 막 기드온 아버지한테 와가지고 우상 죽인 네 아들을, 네 아들을 죽여야 됐다, 되겠다고 막 말을 합니다. 이때 이 아버지 요아스의 입에서 멋진 말씀이 나옵니다. 사사기 육 장 삼십일 절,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바알이 과연 신일진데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아, 너희가 믿고 생각하는 대로 바알이 진짜 신이라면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복수할 것 아니냐. 너희가 왜 이 난리냐. 자, 여러분, 요아스의 집에, 이 기드온 아버지 집에 우상이 있었다고 하니까 이 기드온 아버지도 우상 숭배를 열심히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들이 죽게 되는 위기의 상황에 딱 맞닥뜨리니까 제정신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제정신이 돌아오니까 우상의 본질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바알 우상? 그 나무네. 그 금붙이일 뿐이네. 여러분, 본질을 붙들면 길이 보입니다. 지혜가 생깁니다. 위기의 때, 상황이 어려울수록 우리 본질에 집중합시다. 그러면 길이 보일 거예요. 마틴 부버라는 철학자가 나와 너라는 책에서 악령을 물리치는 방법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줍니다. 악령을 물리치려면 그 악령의 본래 이름을 부르면 된다. 여러분, 본래 이름 뭐예요? 이 본질이죠. 이 본질을 드러내면 된다는 것입니다. 돈의 악령에 사로잡혀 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 대단한 헌신이나 결단이 아니에요. 돈의 본래 이름을 부르면 됩니다. 돈이 중요하냐, 사람이 중요하냐, 돈이 중요하냐, 가정이 중요하냐, 이거 부르면 돼요. 인간관계에 막 악령에 사로잡혀가지고 막 사람에게 매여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할 때 우리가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이 도대체 뭐냐? 인간 존재의 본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지. 사람은 사랑하고 섬겨야 할 대상이지 내가 의지하거나 내 인생을 맡길 대상이 아니야. 여러분, 본질을 붙들면 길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예배 시간에 자주 일어납니다. 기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본질이 보여요. 나무 조각으로 만든 우상의 본질, 어? 이따가도 날아가고, 그래서 신뢰하면 안 되는 돈, 사람의 본질, 그리고 살아계시고 실제로 역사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본질, 예배 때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 생활 잘하자, 말씀과 기도 가운데 살아가자라는 것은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열심히 하자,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인생의 본질을 파악하면서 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정에 빠지지 말고 가장 능력 있으신 분, 그러면서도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자라는 것입니다. 본질을 붙들면 길이 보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 내 인생을, 우리 가정을, 우리 자녀를 그냥 좌우할 것만 같은 그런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그 많은 우상들의 본질을 깨달아서 우리가 주님이 주신 바른 길로 가게 하시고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